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동화쌤입니다. 오늘은 제가 우리 선생님들이 익히 잘 알고 있는 손가락 관련한 손유희를 가지고 왔어요. 똑같은 손유희도 개성이 없으면 재미없죠. 같은 손유희여도 똑같은 방법으로 진행하면 정말 지루하죠. 그래서 우리 선생님들이 알고 계시고 익히 알고 있는 손유희 몇 개, 몇 개, 몇 개를 모아서 손가락으로만 할 수 있는 손유희 배워볼게요. 자, 첫 번째 손유희입니다. 친구들아, 선생님이 지금 엄마 손가락을 차렷하고 폈어. 그랬더니 누구 닮았어? 그래 그래, 막대기 닮았지. 막대기랑 막대기가 둘이 만나면 무얼 만들 수 있을까? 아이들에게 도입을 할 때는 손유희는 맹목적으로 선생님이 일방적으로 알려주는 것보다 선생님의 동작 하나에 동작 하나에 아이들이 생각을 집중하고 그래서 표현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게 무엇보다 중요해요. 왜냐면 손유희의 근본적인 목적은 어휘력 확장, 표현력 확장, 더불어 주의 집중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선생님들이 일방적으로 알려주는 것도 물론 중요하지만 우리 친구들이 스스로 생각해서 알아낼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이렇게 펴진 손가락이 막대 모양 같다고 아이들이 연상을 하게 해주시고 이 막대 모양이 모이면 뭐가 될까? 라고 아이들에게 물어봐 주는 거예요. 아, 그래 맞아. 막대와 막대가 만나면 척, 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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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착 뾰족한 산이 되는구나. 그럼 이번에 막대 두 개, 막대 두 개가 만나면 뭐가 될까? 척, 척, 착, 착, 착 동글동글 안경이 될 수 있구나. 그럼 막대 세 개, 막대 세 개가 만나면 뭐가 될까? 냐옹, 고양이 수염이 될 수 있대. 그럼 막대 네 개와 막대 네 개가 만나면 뭐가 되지? 흐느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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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흐느적 문어발이 되는 거야. 자, 우리 문어 하면 왠지 흐느적 흐느적 거리는 느낌이 왠지 고급진 아주머니 목소리로 해야 어울릴 것 같지 않나요? 흐느적 흐느적 문어보다 흐느적 흐느적 느낌 있는 옆집 아줌마 목소리를 내주면 돼요. 강남 아줌마 같은 그런 스타일? 그럼 아이들이 좋아하겠죠? 다섯 손가락 다섯 손가락이 모이면 무엇이 될까? 그래, 짝짝 짝짝짝 짝짝 짝짝짝. 와, 이런 소리도 나는구나. 반짝반짝 반짝반짝 팔랑팔랑 팔랑팔랑 예쁜 손무릎도 될 수 있구나. 그런 선생님이 이 손유희를 모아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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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유희로 만들어봤어. 그러면서 알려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의 손유희 제목은 막대 하나, 막대 하나. 자, 시작해 볼게요. 막대 하나, 막대 하나, 산이 되지요. 산, 산, 산. 이렇게 되지만 산, 산, 산. 이렇게 산, 산, 산. V자 그리듯이 막대 두 개, 막대 두 개, 안경이 되지요. 띠용. 막대 세 개, 막대 세 개, 고양이가 되고요. 냐옹. 막대 네 개, 막대 네 개, 문어발이 되지요. 흐느죠, 흐느죠. 막, 막대 다섯, 막대 다섯, 손뼉을 칩니다. 선생님 손, 친구 손, 뽀뽀하며 내려옵니다. 예쁜 손. 이렇게 해서 배꼽손 선생님 안녕하세요 라고 이야기를 해도 되고요. 자, 우리 친구 예쁜 손 다 무릎에 차본 적 있어요? 라고 물어봐 주면서 주의 집중을 환기시켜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두 번째 버전입니다. 두 번째는 바로바로 손가락 친구들 각 명칭의 이름에 맞춰서 재미있는 손유희를 한번 해볼게요. 친구들아, 이 친구 이름이 뭔지 알아? 이 친구 이름이 뭔지 알아요? 그러면 이런 경우에는 이 친구들이 일 인칭 주인공 시점인 것처럼 얘기를 해주면 좋아요. 친구들 안녕? 내 이름은 검지야. 이거 얼마예요? 이거 얼마예요? 할 때 쓰는 검지.
흐, 안녕 친구들, 나 누구게?
그런데 우리가 이렇게 세우면 친구들이 욕해요 이렇게 말하더라고요. 말하면 친구들이 욕한다고 생각하는 친구가 있어서 저도 가급적 이렇게는 안 해요. 그래서 이렇게 말해요. 친구들 안녕? 나는 가운데 있는 중지라고 해. 우리 친구들 만나서 반가워. 안녕, 나는 약지라고 해. 가장 약한 손가락이긴 하지. 친구들이 모두 차렷하고 스스로 설 수 있지만 나는 혼자 힘으로 설 수 없어. 친구들의 도움으로 차렷하고 설 수 있단다. 그래도 친구들이 있어서 난 정말 행복해. 어, 이 친구가 말을 해주지만 이 친구에 대한 정보도 줬어요. 이 친구 가장 약한 손가락 약지. 그 옛날 약을 타먹을 때 썼던 손가락도 바로 요 손가락이어서 우리 약지라는 말을 쓰잖아요. 다른 친구들은 다 차렷하고 스스로 혼자 설 수 있는데 이 친구만 유독 다른 친구들의 도움을 받아야지만 쓸 수가 있답니다.
친구들 안녕, 나는 애지야. 사랑스러운 아기 손가락이지. 만나서 반가워.
친구들 안녕? <laughs> 나는 최고야 할 때 쓰는 엄지손가락이야. 지금부터 우리 손가락 친구들이랑 한번 놀아볼까? 이렇게 한 다음에 얘들아, 손가락 친구들이 오늘 너무너무 심심하대. 과연 손가락 친구들이랑 뭘 하면 놀까? 선생님이 곰곰이 생각해 봤더니 숨바꼭질 놀이 하면 어때? 아니면, 아니면 예쁜 반지 끼워주면 어때? 아니면, 아니면 사닥다리를 올라가면 어때? 아니면 쭈쭈쭈쭈쭈쭈쭈 뽀뽀쩍 뽀뽀쩍 하고 신나게 놀아보면 어때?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동작에 대한 이야기를 살짝 내비치는 거예요. 그리고 자, 선생님이 말하는 거죠. 자, 선생님 따라서 오늘의 손유희 제목은 엄지야 엄지야 놀자 이거예요. 자, 시작해 볼게요. 엄지야 엄지야 이리 와 우리 같이 놀자. 빙글빙글 춤추며 이거 참 재미가 있구나. 친구들 이거 뭐라 그랬죠? 그렇지, 검지. 검지야 검지야 이리 와 사닥다리를 만들자. 성큼성큼 올라가 이거 참 재미가 있구나. 중지야 중지야 이리 와 숨바꼭질하자. 어디 어디 숨었나 이거 참 재미가 있구나. 약지야 약지야 이리 와 우리 결혼하자 할 때 여기 엄지손가락을 살짝 편 상태에서 둘이 손가락을 마주할 수 있죠? 이렇게 반지 껴주시는 거예요. 반지 끼고 절하고 이거 참 재미가 있구나. 애지야 애지야 이리 와 우리 뽀뽀하자. 이쪽 뽀뽀 저쪽 뽀뽀 이거 참 재미가 있구나. 자, 이렇게 해서 손가락을 활용한 손유희 배워봤습니다. 우리 사랑스러운 아이들과 손가락만으로도 굉장히 재미있는 놀이 할 수 있고요. 또 하나 추가적으로 알려준다면 친구들아, 손가락에는 비밀 친구가 있어. 바로바로 지문이라고 하는 친구야 라고 하면서 지문은 옆에 친구 내 친구랑 똑같지 않죠. 엄마랑 나랑 똑같지 않아요. 세상에 오직 하나 나밖에 없는 아주 특별한 친구 바로 지문이라는 거예요 라고 하면서 그래서 우리 짱구는 짱구대로 소중하고 우리 영심이는 영심이대로 소중한 거란다 이런 얘기를 해줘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얼마 전에 제가 올려드렸던 동시 손유희 알고 있는지 모르겠어요. 음, 구독자님의 요청으로 만들어진 동시, 아, 손유희가 아니라 동시 지도인데 그 틈이라고 하는 거, 손가락과 손가락 사이에 틈이 있대요. 왜 있나 했더니 친구 내 손 깍지끼라고 있는 거래요. 그래서 이런 손유희에 이어서 동시활동을 연계해서 하는 것도 굉장히 확장된 아주 멋지고 재미있고 준비된 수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 선생님도 한번 도전해보세요. 환절기 감기 조심하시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무료이고요. 오늘도 해피하세요.